안녕하세요, 열입니다. 오늘도 역시 카룻돌이 네 번째 영상 가져와 봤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전에 직업이 많지 않던 시절 꽤나 인기가 많았지만 요즘은 직업 인구 거의 최하위권인 비운의 직업 보우마스터 지금 시작합니다. 장점부터 봅시다. 보면 진짜 너무하게도 거의 없습니다. 그래도 좀 뽑아내보자면 보스기가 속삭이라 공속 연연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과 호강이 쉬운 편이라는 점 정도가 끝입니다. 왜 인기 없는지 딱 보이죠? 바로 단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생존력이 개복치 수준입니다. 그나마 신 5차를 받으면서 스택형 분신 2마리로 죽을 고비를 최대 2번 넘길 수 있게 되긴 했지만 분신을 소환하는 데 걸리는 시간도 길고 분신을 하나 사용한 직후 무적 시간이 있는 것도 아니라서 분신 2개가 한꺼번에 사라지기도 합니다. 때문에 그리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util이 제로입니다. 아니, 그 제로 말고요.
0.
요. 그나마 받은 생존기 하나 빼면 무적기도 없어, bind도 없어, 파티 util로 고작 찐샵 하나가 끝입니다. 그리고 속삭이라 좋다던 보스기가 또 문제인 게 캡틴처럼 homing이 있는 게 아니라 벨룸 꼬리에 스킬이 막혀버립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장점도 적고 단점은 명확하기 때문에 생기는 플레이의 이제 템 세팅과 필요스탯을 알아봅시다. 들어가기 전에 저의 현재 유니온 점령 효과는 이렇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보우마스터의 현재 템 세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는 3, 5, 9, 70, 70, 10, 9, 10, 3카 5앱 9보장, 추옵 70급 이상, 70% 완작 이상, 10성 22, 에픽 9% 에디 010 22이 기본이고 필요 스탯에 맞게 맞추어야 한다는 점 유의하시고요. 보마를 카룻돌이로 하시려면 다른 카룻돌이들보다는 좀 더 강하게 맞춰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무기는 최소 2추 이상으로요. 기본 정도로만 맞췄다가는 처음엔 재밌어서 계속하지만 갈수록 제일 하기 싫어지는 캐릭 중 하나가 됩니다.
다음은 필요스탯입니다. 방무는 기본 방무가 낮은 편은 아닙니다. 무보엠 중에서 에픽 잠재 옵션으로 두 줄 정도만 가져와서 최종 실방무 85 정도 넘겨주시면 됩니다. 크리티컬 확률은 샤프아이즈 사용 기준 기본 77%나 되기 때문에 링크, 유니온, 무기 소울 등을 사용해 100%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모험가 궁수 링크만 가져와도 링크 칸 소모 없이 크확을 꽤 높일 수 있습니다. 보공, 데미지, 크뎀은 당연히 높을수록 좋습니다. 어빌리티는 보공과 상추뎀이나 법지 정도를 뽑아주시면 되고요. 하이퍼 스탯은 스펙 계산기를 보고 최적으로 찍어주시고 하이퍼 패시브 찍는 법은 이렇습니다. 다음은 5차 스킬과 코어 강화입니다. 코강은 앞에 장점에서 보신 바와 같이 간단하게 이 세 스킬만 뽑아주시면 되고요. 2중 2코로 3줄 코어 2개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5차 스킬은 역시 코강 40렙 찍는 동안 gemstone을 까서 나올 때만 강화해주셔도 충분합니다. 이제 보스돌이 보러 갑시다.